자, 보자고. 문장 순서. How one behave at any point in adulthood. 여기까지 how 의문사부터 여기까지가 이 명사절 전체가 다 주어겠지. 이 전체를 다 3인칭 단수 취급하는가. 이때 one은 당연히 뭐겠어? 숫자 one이겠냐? 숫자 one이 아니고 일반 사람을 나타내는 부정대명사 one이겠지. 즉, 사람이 어떻게 behave 행동하느냐. 언제? At any point in adulthood. 즉, adulthood라는 게 이제 성인기, 성인, 즉 성년이 돼서 어른이 돼서 어느 시점에 at any point 어떤 식으로 behave 행동하느냐는 것이 is strongly influenced by 강하게 영향을 받는다는 소리였지. 이 영향을 받는 거 수동으로 이렇게 써놨지. 누구에서? One's past experience. 그 사람의 one's 그 사람의 지난 경험. 그리고 the issue one is facing. 이것도 지금 issue하고 one 사이 목적격 관계 생략됐겠지. 그 사람이 지금 직면하고 있는 issues, 문제들. 그러니까 그 사람의 지난 경험, 그리고 지금 그 사람이 직면하고 있는 그런 issues, 문제들, 이런 거에 어떤 사람이 또 어른에서 어느 시점에 how behave, 어떻게 행동하느냐는 게 크게 영향을 받는다는 거. 지금 이 한 문장 해석이 제대로 되면, 왜 처음 문장 해석이 제대로 되면 이 나머지들도 아, 대충 무슨 소리겠구나 하고 감이 와. 근데 지금 이런 문장만 해도 되게 어려운 단어가 없어도 문장 구조나 아까처럼 how부터 adulthood까지가 다 주어인데 아, 이렇게까지 주어해서 뭐뭐 하는 게 이렇게 강하게 영향을 받는다. 이렇게 해석을 못하는 애들이 너무 많다는 거야. 문장 구조를 못 따라서. These life cycle factors. 이런 어떤 life cycle factors. 이런 어떤 삶의 주기 요소들, factor들. 이런 것들은 must be taken into consideration. Take into consideration 이게 고려하다는 숙어지. 원래 consideration이 고려, 뭐 심사숙고 이런 거잖아. 이런 것들, 이런 삶의 어떤 주기의 요소들, 이런 factor들은 must be taken into consideration. 고려가 분명히 되어져야 된다는 거. 어디에서? In evaluating adult behavior. 즉, 이런 이 어른의 그 행동, 성인들의 행동을 평가하는 데 있어서, evaluate가 평가하다는 소리야. 성인의 어떤 행동을 평가하는 데 있어서 이런 life cycle factors, 이런 것들. 그 life cycle factors가 뭐겠어? 그 사람의 어떤 지난 경험들, 아니면 그 사람이 직면하고 있는 문제들, 이런 것들이 must be taken into consideration. 반드시 고려가 되어져야만 된다는 소리겠지. 그러면은 뭐 B번부터 볼까? 아니면 말고. <laughs> 예를 들어서 people, 어떤 사람들 who 주격관대로 face significant challenges or trauma in childhood. 이게 이제 과거 경험이 되겠지. 어디 significant가 의미 있는 뭐 어떤 뭐 의미심장한 이런 소리니까 좀 의미 있는 어떤 어려움, 도전. 그게 그만큼 큰 도전들. 또는 어떤 트라우마, 트라우마 어떤 정신적 충격 이런 거지. 언제? 어린 시절에 어떤 significant한 어떤 도전들, 어려움들에 직면했었거나 아니면 트라우마, 이런 어떤 정신적 어떤 충격에 face한 그런 사람들은 people, 이게 주어지. 그런 사람들은 might develop, 뭐를 발전시킬 수도 있다는가. Certain coping mechanism. 뭔가 이렇게 coping하는, 뭔가 이렇게 대처하는 어떤 메커니즘을 만들었을 수도 있다는가. 어떤 메커니즘? 주격관계대명사에서 carry into adult, 즉 어른까지 이렇게 carry하는, 어른까지 이렇게 가져오는 그런 어떤 대처 메커니즘, coping mechanism이라는 게 어떤 대처 어떤 방법이 좀 되겠지. 이런 자기가 어린 시절에 겪었던 그런 challenges, 어려움들이나 아니면 트라우마들 이런 것들을 coping하는, 대처하는 그런 어떤 방법들, 특정한, certain이 특정한, 특정한 어떤 coping mechanism을 만들었을 수도 있다는가. They might become all, 그래서 그 사람들이 어떻게 할 수도 있다는가. Become cautious. cautious가 왜 조심하는 이런 소리 아니야. 그치? 조심하는, 주의하는. overly하게, 너무 지나치게, overly하게 cautious 할 수도 있고, 또는 avoidant는 뭐 피하는 이런 소리겠지. 이게 다 become 뒤에 이렇게 보어로 형용사들이 cautious, avoidant 이렇게 온 거야. 뭐를 피해? 어떤 사회적 상황을, social situation. 이게 사회적 상황 또는 어떤 사교적 상황 이런 의미도 속에서 사람들과 같이 어울릴 수 있는 상황. 그런 것들을 너무 지나치게 overly하게 조심하거나 cautious 하거나 아니면은 avoidant, 피하는 사람이 될 수도 있다. 자기가 어렸을 때 이렇게 어려운 일을 많이 겪거나 아니면 트라우마를 겪거나. 그렇지만 that does not mean, 그렇다고 그게 뭘 의미하는 게 아니라고? that 접속사 이게 생략해서 그 사람들이 have an adjustment disorder. 어떤 adjustment disorder는 어떻게 해석하면 될까? 조절장애 정도로 해석하면 되지 않을까? Disorder도 왜 병장애 아니야. 그렇다고 그 사람들이 어떤 일종의 어떤 adjustment disorder, 조절장애를 갖고 있는 건 아니란가. 그럼 이걸 같은데. In fact, 실제로 these behaviors, 이런 행동들, 다시 말해서 이렇게 막 너무 지나치게 cautious 하거나 너무 지나치게 avoidant한 이런 행동들이 can be understood, 이해가 되어질 수 있다는 거. 뭐로서? Adaptive responsive. Adaptive에서 이렇게 적응하는, 그러니까 적응 어떤 반응으로 어디에? To their past experience. 자기들 과거 경험에 적응 반응으로 can be understood. 이해할 수 있다. 이렇게 되니까 이게 B, A 이렇게 올라가는 거 맞겠다. 그치?
As 접속사의 뒤 주어 동사서 they navigate their challenge. Navigate가 원래 길 찾다는 소리지만 여기서는 좀 은유적인 표현, 자기들의 그 도전, 어려움에서 어떤 길을 찾아갈 때, 즉 다시 말해 어려움을 막 해결하고 풀어나갈 때, 그때 it's likely that 마개가 더 같다는 거, 이 가지고 뭐 that 접속사 진주어지. They may develop, 그들이 뭘? Strong problem solving skill, 강한 어떤 문제 해결 기술을 만들거나 발전시키거나 아니면은 deeper empathy for others, 다른 사람에 대한 어떤 더 깊은 empathy가 막 공감이지. 더 깊은 어떤 공감을 발전시키는 것이 뭐 likely, 그럴듯하다라는 소리지. 그러니까 어떤 자기들이 겪고 있는 challenge, 도전들을 막 이렇게 헤쳐나가다 보면 그 사람들이 뭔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강한 어떤 이 스킬, 기술을 발전시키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들에 대한 더 깊은 empathy, 공감을 만들 수도 있다는 거지. 그래서 이런 관점에서 보면 in this light, 이런 관점에서 보면 일단 light도 명사로 쓰면 관점 이런 의미도 있다. 그죠? They are source, 그런 것들. 이 they라는 게 뭐겠어? They가 아까 전에 그 봤던 그 과거 경험이나 이런 것들, 트라우마들 이런 것들이 source of strength, 일단 강인함의 원천이란다. 뭐라기보다는 rather than 이렇게 붙으면 뭐뭐라기보다는 이렇게 한다 했지. 뭐라기보다는 the indicator of disorder, 뭔가 이렇게 장애의 표시라기보다는 장애 indicator 뭐 표시 이런 거 아니야. 장애의 표시라기보다는 그런 것들이 오히려 강인함의 소스가 될 수도 있다는 거. 그럼 여기 they라는 거 여기 앞에는 certain coping mechanisms 이거 얘기하는 것 같은데 뭔가 대처하는 어떤 자기들만의 방법이 이게 어떤 장애의 표시가 아니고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장애의 표시가 아니고 뭔가 강인함의 원천이 될 수도 있다고. 뭐 그거나 좀 딴 거나 뭐 상관없어. 자, what's important? 요까지 이제 what 관계대명사와 뒤에 명사들 전체가 다 주어지. 관계대명사 뭐뭐 하는 것. 즉 중요한 것은 이런 소리지. 이 전체가 주어니까 3인칭 단수로 is not 뭐가 아니라. not 없고 뒤에 뭐 but 없어. 뭐가 아니라. 중요한 것은 뭐가 아니라고. Label people. 사람들을 레이벨하는 거. 라벨을 붙인다는 소리니까 사람들을 분류하는 게 아니란가. 뭐를 근거로? Based solely on이니까 단지 뭐만을 근거로 사람들을 라벨하는 게 아니란가. 뭘? 그 사람들의 행동만을 근거로 해서 행동하는 거 보고 아, 쟤 이상한데 그렇게만 해서 그 사람을 라벨하는 게 아니란가. 뭐 없이 without considering 뭐를 without 전치사 동명사 뭘 고르지 않고 그 개인의 context, context 많이 봤지 뭐야?
문맥도 있고 여기서는 어떤 상황, 뭐 맥락, 뭐 이런 식으로 그 사람의 어떤 개인적 상황, 어떤 개인적 상황, that 주격 관계대명사로 그 사람들을 shape 해준, shape가 형성하다는 동사로 쓴 거 아니었지. 그 사람들을 형성을 해준, 만들어준 그런 개별적인 context, 맥락이나 상황을 고려하지 않고 단지 그 사람들의 행동만을 가지고 사람들을 라벨하지 않는 거, 사람들을 평가하고 분류하지 않는 게 what's important, 중요하다. 뭐 이 순서겠네. BAC겠다, BAC. BAC 어디 있어? 이거겠는데.